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왔는데요. 여기 현장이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난 현장이긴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잔여가 조금 남아 있어요. 그래도 예전에 제가 생각했던 파주의 최고의 집이지 않았나 생각했던 그런 현장이에요. 10개 동으로 대단지가 이루어져 있고요. 앞쪽에는 공원이 설치될 예정으로 돼 있는 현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대단지로 돼 있는 현장, 그리고 역세권, 야당역도 걸어가실 수 있는 역세권 현장이에요. 총 10개 동으로 돼 있다 보니까 대단지, 네, 나중에도 뭐 이점을 조금 받을 수 있는 대단지 현장이기 때문에 그래도 빠르게 제가 다시 한번 나와 봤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잔여 세대가 선택하실 수 있는 층수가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좋은 호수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가서 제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한 가지 타입인데 이제 보시면 이제 평수가 조금 커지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작은 평수, 큰 평수 이런 구조로 네, 잘 나와 있습니다. 아마 파주에서 파주를 빼고도 어느 현장을 비교하셔도 여기보다 층고가 높은 현장이 없어요. 층고 높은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쪽에 오셔서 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먼저 전실부터 영상 한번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의자 편하게 쉬라고 이렇게 벤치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신발장이 네, 세 칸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네, 신발장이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실 층고가 높다 보니까요, 네, 여기 우에도 수납장이에요. 제 키는 닿지 않습니다. 의자를 놓고선 위에다가 진짜 잘 안 쓰는 수납 공간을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독특하게 중문이 네, 조금 핑크핑크하게 양개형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중문을 열면은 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wainscoting을 많이 썼어요. 자, 보시면은 다 wainscoting으로 느낌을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거실 벽면도 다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템파보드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조금 더 주고, 실내로 한번 거실로, 아, 실내가 아니고 거실이죠. 네, 거실로 이렇게 도착을 하게 되면요. 와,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층고가 3m가 넘어요. 층고가 3m 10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층고가 무슨 궁궐에 온 듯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앞에도 거실도 이렇게 통창으로 써가지고 조금 개방감이 좋은, 이렇게 다 통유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 타입이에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장 너무 높죠? 네, 층고가 높으면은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낮은 층고보다는 당연히 전기세는 조금 더 나오기는 합니다. 네, 그래도 높은 층고를 선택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집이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소파 자리로 사용하게 될 공간 같아요. 다 wainscoting 마감이 돼 있고요. 소파 4, 5인용 소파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이 이제 아트 월. 여기는 이게 장식품이에요. 이 난로처럼 해놨는데 장식품입니다. 이쪽에 이제 아트 월. 사실상 소파와 아트 월은 편하게 위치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특별한 건 아니지만 소파, 네, 굉장히 비싼 소파죠. 오연수 손지창 그 소파, 네, 4천만 원짜리입니다. 네. <laughs> 이거는 주는 건 아니에요. 네, 그냥 디스플레이 뿐이고요. 네, 그래서 일단 거실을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일단은 층고가 너무 높아서 정말 좋네요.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 자, 주방 보시면은 11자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수납 공간이 이쪽으로 빠졌어요. 그러니까 조금 트렌드가 이 상부장이 없는 게 요즘 조금 트렌드인 것 같아요. 상부장을 조금 많이 안 만드는. 네, 그리고 식탁 보시면은 5, 6인용 소파, 식탁도 놓으셔서 깔끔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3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들어가네요. 후드가 천장에 달려 있습니다. 와. 그리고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에 1구짜리 인덕션이 또 준비가 돼 있어서 요리를 하시면서 샤브샤브 김치찌개 데피면서 먹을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창도 이쪽으로 다 빠져 있고요. 대신에 이렇게 하부장으로, 수납 공간은 하부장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상부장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상부장이 없어서 인테리어 면적으로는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자, 냉장고짜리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근데 이 수납 공간이 이 층고가 높다 보니까 조금 위에 올라가 있어요. 수납하실 수 있는 게. 그래서 의자 같은 거, 사다리, 작은 사다리라든지 의자 같은 거 사용을 하셔서 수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빠져 있고요. 자, 보시면은 통베란다처럼, 네, 통 베란다처럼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이 이쪽으로 별도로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여기 세탁기 건조기 쓰시고 넓게 넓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높고 넓으니까 이렇게 울려요, 말이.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진짜 궁궐에 온 듯한 느낌이에요. 층고가 너무 높다 보니까. 자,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안방, 거실은 폴리싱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 헤링본 스타일로 들어갔습니다. 헤링본 스타일로 들어갔고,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카메라를 올려야지 시스템 에어컨을 볼 수가 있어요. 층고가 그만큼 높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네요. 드레스룸부터 한번 볼게요. 드레스룸 공간도 와, 층고가 상당히 높으니까 굉장히 높게 드레스룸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에 환기창까지 다 이렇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은 이렇게 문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생각보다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3400에 안방이 3400에 3600, 거의 11자, 12자 정도 되는 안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이 넉넉하게, 그러니까 안방에는 침대하고 저 앞쪽에 화장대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도 넉넉하게, 정말 이쁘네요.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부부욕실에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코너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파티션, 유리 파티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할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안방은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그리고 중간방이 이렇게 두 개가 붙어져 있네요. 자, 안방은 헤링본 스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여기는 일반 일자 강마루 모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와, 카메라 올려야 됩니다. 층고가 그만큼 높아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돼 있고요. 여기는 방이 그냥 자녀분들 방으로 딱 쓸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침대 놓고 책상 놓고, 그리고 이쪽으로 붙박이 하실 수 있게끔, 공간 사이즈 나쁘지 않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2900에 2900에 2900이라는 거의 10자 10자 가까이 되는 중간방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저기 문이 있는데 저 문이 뭘까요? 한번 볼게요. 이 문이 안 열릴 것 같긴 한데, 아, 실외기실이에요. 실외기실. 어이구야, 어우, 넘어질 뻔했네요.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도 각방 온도 조절 가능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창 유행했죠? TV에서 박나래가 나와서, 이거 윈도우 벤치로 해서 통창을 써가지고 이쪽에 앉아서 벤치를 쓸 수 있게끔 윈도우 벤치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이제 침대 놓고 사용하시면은 좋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사이즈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가구가 들어가 있어도 여기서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2609자. 자, 여기는 윈도우 벤치 빼고 2600에 3300, 11자 정도. 그러니까 9자, 11자 정도 되는 이 방이 자녀분 방으로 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좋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와, 계속 이 층고가 생각나네요. 층고가 너무 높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은 샤워 부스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메인 욕실답게 샤워 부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대, 코너 선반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조금 세면대가 카운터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밑에 쪽에다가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쪽에 수납장, 그리고 변기, 비데가 일체형으로 들어가는 것 같네요. 그리고 건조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샤워를 하시고 환기를 할 수가 없어요. 환기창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건조기가 준비가 돼 있어서 틀면은 안쪽에서 편하게 환기하실 수 있게끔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사실상 여기 현장이 인기가 굉장히 좋았던 현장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잔여 세대가 이제 몇 세대가 안 남아 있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 봤습니다. 빨리 오셔서 이렇게 좋은 잔여 세대 남아있을 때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